집단과 표본. 그러니까 어떤 집단, 전체 집단은 뭐가 있다는 거지. 뭐 통계 같은 거, 자료 같은 거 조사할 때 자료 전체.
네.
그 자료 전체를 모집단이라고 하는 거야. 응?
네.
그래서 자료 전체를 싹 다 조사하는 거를 전체를 다 조사한다. 전수조사 이렇게 말하는 거고.
전수조사.
그러니까 우리나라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의 성적의 평균. 이거는 전수조사가 가능하지. 요즘 컴퓨터로 다 돼가지고.
그쵸? 네.
옛날에는 못했어.
아, 그러네요.
옛날에, 아주 옛날에 컴퓨터 없었잖아.
네.
그때는 적당히 조사했다고. 근데 요즘은 전수조사가 가능하지. 그 다음 표본이 있는데, 표본은 뭐냐면은 전체에서 일부분을 뽑아.
네.
무슨 표본이란 말 알지? 무슨 식물 채집할 때 무슨 표본 같은 거 만든다 그러잖아, 그치?
네.
말 그대로 몇 개를 뽑는 거야.
네.
어? 그것만 조사하는 걸 표본조사라고 하는 거고.
네.
근데 전수조사가 불가능한 게 있어. 불가능한 게 있어. 요즘 세상에서도.
네.
뭐가 있냐면은 강물의 오염도. 강물 전체를 어떻게 조사해? 강물 전체 조사하려고 뭐 댐을 건서 뚝을 걷어서 해서 막아? 그럴 순 없잖아.
그쵸?
그러니까 그런 거는 사실 전수조사가 불가능하잖아.
네.
그러니까 강물의 오염도나 아니면은 배터리의 수명.
네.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는 너무 일본식인가?
네.
배터리? 배터리의 수명. 배터리의 수명을 조사하기 위해서 만든 배터리를 다 조사해?
아니죠.
망하잖아. 팔 게 없어서.
네.
그지? 그래서 그런 것들은 표본 조사를 할 수밖에 없다.
없죠.
어쨌든 그럼 전수조사가 뭔지 표본조사가 뭔지 알겠지?
네.
근데 우리는 보통 표본조사를 갖고 뭔가를 문제화시키고 문제를 푼다고. 응?
네.
근데 표본을 뽑는 거잖아. 응? 그래서 랜덤, 임의대로 뽑는 걸 임의 추출이라고 해.
네.
응? 복원 추출은 뽑은 걸 되돌려 놓고 다시 뽑고, 비복원 추출은 뽑은 걸 가지고 있는 거지.
네.
복원, 비복원은 알지? 복원은 뽑은 걸 확인하고 다시 집어넣고 다시 뽑고 그런 게 복원이고, 비복원은 뽑은 걸 가지고 있다는 얘기지. 그렇지? 어쨌든 그렇다고. 문제를 좀 보자면은 다음을 조사할 때 전수조사와 표본조사 중 어느 쪽이 신생아의 혈액형 검사. 이게 전수조사를 할 것인지 표본조사를 할 것인지
네.
뭐가 적당한지를 말하는 거야. 신생아의 혈액형 검사는 전수조사일까 표본조사일까?
전수죠.
그치? 모든 아이들의 혈액형을 다 검사하지.
다 할 수 있으니까. 네.
얘는 혈액형 검사하지 마. <laughs> 그럴 순 없잖아.
네, 그쵸.
말이 안 되잖아.
네.
혈액형을 다 알아야지. 무슨 수술 같은 거 할 때 같은 혈액을 공급할 수도 있으니까. 자, 과수원에서 수확한 과일의 당도. 전수조사할까 표본조사할까?
표본이죠.
그럼 표본이지. 모든 과일을 당도 조사한다고 다 뭘 찔러봐? 그러면 팔 게 없잖아.
그쵸.
망하는 거지. 그러니까 당연히 표본 조사고. TV 프로그램의 시청률 조사. TV 프로그램의 시청률 조사.
그거는 그 전수요.
이게 요즘은 전수조사가 가능할지도 몰라. 응?
네.
컴퓨터 발달해서. 근데 이거는 표본조사라는 게 맞아.
아, 그래요?
응. 근데 요즘은 다 TV가 IT TV가 돼가지고, 그치?
네.
다 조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IT TV가 없는 집도 있잖아.
그쵸.
그냥 공중파로 그런 것들은 표본조사를 한다고. 응? 표본조사가 맞아.
네.
이런 건 좀 애매하다. 3번 같은 경우는 세상이 바뀌어서. 병무청의 징병신체 검사.
그거는 전부 전수요.
전부 다 해야지. 어떤 놈은 넌 안 하고 그냥 이거를 해. 말이 되나 안 되지, 그치?
안 되죠.
뭐 그런 거지. 2번에서 오른쪽으로 가서 1부터 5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5개의 공에서 한 개씩 두 번 임의로 꺼내 표본으로 할 때 다음을 구하시오. 그래서 복원 추출하는 경우에서는 꺼낸 걸 확인하고 다시 집어넣었다는 얘기지.
네. 그죠?
두 번 꺼내는 거야, 두 번. 두 번.
네.
1에서부터 5까지가 있는데 두 번 꺼낸다 그러지.
네.
두 번 꺼내는데 복원 추출하는 경우의 수는 첫 번째는 몇 가지 경우의 수가 있어?
다섯 번, 다섯 건씩.
그렇지. 공이 5개 있는데 1에서부터 5까지 처음엔 5가지가 있겠고. 근데 확인하고 다시 집어넣는 거야.
그렇죠.
두 번째 또 공이, 그게 복원이지.
두 번째도 다섯 가지.
그래서 5, 25가 되는 거고.
네.
이거는 복원이고, 비복원은
비복원은 다시 안 넣는 거.
그렇지. 다시 안 넣는 거면은 처음에는 그 다음은 그렇지.
다섯 개. 네 번째.
이런 식으로. 그래서 20까지가 되겠고.
네.
그 다음 1부터 8까지 각각 자연수가 적힌 8장의 카드가 있대. 1, 2, 3 이렇게 카드가 있대. 몇 장이 있대?
네.
8장이 있대.
네.
1부터 8까지 8장이 쭉 있는데 뭐 어쩌래?
세 번을 임의로 꺼낸대요.
세 번을 꺼낸대?
네.
세 번이나 꺼내. 복원? 첫 번째 복원은
8, 3, 24, 24요.
이상한데? 처음에 8이지?
아, 두 번째도 8, 두 번째도 8. 64 곱하기 8이면은
세 번 꺼낸대. 두 번이 아니고.
64 곱하기 8.
8을 세 번 곱하는 거지, 그렇지? 2의 9승?
30, 32.
512.
네.
2 세 번, 2 세 번, 2 세 번. 2의 9승, 512.
512.
그다음 비복원 추출은 가지고 있다는 얘기지?
8 곱하기 7 곱하기 6.
이렇게 가면 되는 거고. 오케이?
네.
이쪽은 됐고, 그 다음 모평균과 일단 끊어?
네.